제사를 왜 지내야 하나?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 스스로에게 던져본 질문일 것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의식 같지만 그 속에 담긴 진짜 이유를 알게 된다면 제사는 결코 단순한 행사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사의 본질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사가 왜 단순한 조상 달래기가 아니라 산자의 길이 되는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사가 가진 세 가지 큰 의미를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제사는 내 삶을 돌아보는 고백의 자리라는 것. 둘째, 제사는 감사와 화해를 배우는 자리라는 것. 셋째, 제사는 세대를 잇는 다리로서 아이들에게 전해줄 마음의 유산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무게를 조금 내려놓고 싶을 때 제사가 우리에게 어떤 위로와 지혜를 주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제사는 조상 달래기가 아니라 산자의 고백이다. 많은 분들이 제사를 떠올릴 때 먼저 생각하는 것은 조상님을 달래고 모시는 행위일 것입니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제사는 조상을 위한 의식이 아니라 오히려 산자의 고백에 가깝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놓친 마음, 하지 못했던 말, 그리고 표현하지 못한 후회의 정서를 담아내는 시간이 바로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김 씨는 매년 제사 때마다 술잔을 올리며 눈시울이 붉어지곤 합니다. 겉으로는 형식적인 절차를 따르지만 그 마음속에는 생전에 아버지에게 전하지 못한 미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제사상 앞에서 그는 결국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아버지, 그때 제가 좀 더 잘할 걸 그랬습니다. 이 고백이야말로 제사의 본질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곧 부처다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의식은 마음을 바로 세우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제사는 조상에게 잘 보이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마주하고 참회의 마음을 고백하는 장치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제사상을 차리며 절하는 그 순간은 곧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살아가면서 쌓인 원망, 분노, 아쉬움을 조금씩 내려놓고 대신 감사와 회한의 마음을 되새기는 것이지요. 중장년의 삶은 이미 수많은 인간관계와 경험으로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라는 자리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삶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사를 드릴 때 어떤 마음을 담으시나요? 단순히 의무감으로 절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제사는 조상을 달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을 달래는 의식입니다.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깊어진 삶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이. 제사상은 음식이 아니라 숨겨온 눈물과 참회의 자리다. 제사상을 차릴 때 많은 이들이 음식의 가짓수나 정성의 정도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제사상의 본질은 음식이 아닙니다. 제사상은 오히려 숨겨온 눈물과 참회의 자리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 세 박 여사님은 해마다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지만 속으로는 늘 쓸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남편과의 갈등, 자식에게 하지 못한 말, 돌아가신 어머니께 품었던 후회가 제사상 앞에 서면 불현듯 밀려왔습니다. 상 위에 올려진 음식은 단순한 제물이 아니라 그녀의 눈물과 미안함이 담긴 마음의 상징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이 곧 해탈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상은 바로 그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음식은 그저 매개일 뿐이고 중요한 것은 그 속에 담긴 나의 고백과 참회의 정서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말을 삼키고 살아갑니다. 부모님께 하고 싶었던 감사 인사, 배우자에게 전하지 못한 미안함, 자식에게 표현하지 못한 사랑. 이런 말들은 마음속에 묵은 응어리처럼 남습니다. 제사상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그 말들을 마음으로 꺼내놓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제사 때 눈물이 날 만큼 마음이 북받친 적 있으신가요? 그 눈물이야말로 제사의 진짜 의미입니다. 음식은 결국 상징에 불과하고 그 자리는 산자의 눈물과 참회의 자리입니다. 그 눈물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됩니다. 제사상은 밥상이 아니라 마음의 상입니다. 음식을 올리며 우리는 사실 조상에게 잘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다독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회의 자리를 지나면 마음속에 쌓인 짐이 조금은 풀리고 삶이 다시 단단해집니다. 삼. 형식만 남은 제사, 왜 공덕이 사라지는가? 제사는 원래 마음을 담아 행하는 깊은 의식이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형식만 남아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절차를 지키지만 마음은 전혀 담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사가 지닌 공덕은 사라지게 됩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 씨는 매년 제사를 지내지만 점점 의무처럼 느껴진다고 고백했습니다. 음식 준비에 지쳐 짜증을 내고 절차를 마치고 나면 허탈감만 남는다는 것이지요. 그는 스스로도 알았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과연 의미가 있는 걸까? 이런 의문이 들 때 이미 제사의 공덕은 희미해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의식은 마음이 따르지 않으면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제사상을 차려도 그 안에 감사와 고백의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그저 음식 차림에 불과합니다. 공덕이란 겉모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형식만 남은 제사는 때로는 가족 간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누가 더 많이 준비했는지, 비용을 누가 부담했는지로 다투기도 하지요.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원망과 불화만 쌓입니다. 공덕은커녕 업보만 늘어나는 셈입니다. 여러분은 제사를 준비하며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품고 계신가요? 단순히 해야 하니까 한다라는 마음이라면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진심 없는 제사는 공덕을 만들지 못합니다. 오히려 간소하더라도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담는 것이 참된 제사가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마음의 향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심향은 눈에 보이는 음식보다 더 귀합니다. 마음에서 피어나는 진실한 향기가 없다면 제사는 공허한 의식일 뿐입니다. 제사의 본질을 잃지 않기 위해 우리는 다시 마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사. 못다한 말과 화해, 제사가 풀어내는 묵은 응어리. 살아가다 보면 끝내 하지 못한 말들이 마음속에 남습니다. 미안하다는 말, 고맙다는 말, 혹은 사랑한다는 말. 시간이 흐르면서 그 말들은 응어리처럼 굳어지고 마음의 짐이 되어 우리를 무겁게 합니다. 제사는 바로 그 묵은 응어리를 풀어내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최 씨는 돌아가신 아버지와의 관계가 늘 서먹했습니다. 생전에 자주 다투었고 화해하지 못한 채 아버지를 떠나보냈습니다. 제사상 앞에 앉을 때마다 그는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그 순간 그는 비로소 속삭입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 말은 돌아가신 아버지를 향한 것이자 결국 자기 자신을 향한 용서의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원한은 원한으로서 사라지지 않고 오직 자비로서 사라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란 바로 그 자비의 길을 여는 시간입니다. 못다한 말과 화해의 마음을 담는 순간 응어리진 감정은 조금씩 풀리고 자비가 자리를 대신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제사를 단순한 의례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내 마음을 치유하는 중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가족 간 갈등으로 남았던 앙금, 부모님께 품었던 오해, 배우자나 자녀에게 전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제사상 앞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화해의 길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직 풀지 못한 감정이 있으신가요? 그 말들을 제사상 앞에서 마음으로라도 전해보세요. 말하지 못했던 미안함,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움이 입술을 떠나는 순간 응어리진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제사는 죽은 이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산자의 마음을 치유하는 자리입니다. 못다한 말을 꺼내고 화해를 배우며 응어리를 풀어내는 그 순간 제사의 참된 의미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 조상 삶의 그림자, 내 인생을 밝히는 등불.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이유는 단순히 조상을 기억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조상들의 삶 속에는 그 시대의 고난과 희망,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인생의 흔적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 그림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의 등불이 되어 길을 비춰줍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윤 씨는 제사를 준비할 때마다 할아버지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가난했던 시절 자식들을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았던 할아버지의 고단한 삶이 제사상을 통해 다시금 떠오르는 것이지요. 그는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 수 있는 건 그분의 희생 덕분이구나. 제사는 단순히 조상님을 모시는 자리가 아니라 내 인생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부모와 조상의 삶이 켜켜이 쌓여왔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인연 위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 인연을 자각할 때 삶의 의미는 훨씬 더 깊어집니다. 조상의 삶을 들여다보면 때로는 아픔과 고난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림자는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둠 속에서 우리는 빛을 배웁니다. 시련을 극복했던 용기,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의지, 그것들이 내 삶을 이끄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여러분은 혹시 조상님의 삶에서 어떤 가르침을 받으셨나요? 단순히 형식적으로 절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흔적을 떠올리며 감사할 때 제사는 더 이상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제사의 순간은 곧 내 인생을 돌아보는 순간입니다. 조상님의 삶이 내 삶과 이어져 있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오늘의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제사의 깊은 의미가 아닐까요? 육. 진심 없는 제사는 헛된 껍데기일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준비하면서 정성보다는 부담을 먼저 떠올립니다. 음식 준비에 지치고 절차를 외우듯 반복하며 마치 해야 할 숙제를 끝내는 것처럼 의식을 치릅니다. 그러나 진심 없는 제사는 결국 헛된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구 세 장 씨는 제사를 형식적 의무라 여기며 늘 불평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해야 하나, 누가 보상해주는 것도 아닌데. 하지만 그런 마음으로 드린 제사에서는 아무런 감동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족 간의 다툼만 생기고 끝난 후에는 공허함만 남았지요. 이것이 바로 껍데기뿐인 제사의 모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행위는 마음에서 비롯되고 마음에서 완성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잘 차린 제사상이라도 마음이 따르지 않으면 그저 빈 껍데기일 뿐입니다. 제사의 본질은 정성과 진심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의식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진심이 담긴 제사는 마음을 치유하고 가족의 마음을 모읍니다. 반대로 진심이 빠진 제사는 갈등을 낳고 형식만 남깁니다. 간소하더라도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제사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여러분은 제사를 준비할 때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나요? 혹시 귀찮고 번거로운 일로만 여기지는 않으신가요? 제사는 의무가 아니라 마음을 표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담는 마음이 곧 제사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결국 제사의 의미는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 없는 제사는 껍데기일 뿐이고 마음이 담긴 제사는 큰 울림이 됩니다.
진심을 담아 올린 한 그릇의 밥, 한 잔의 술이야말로 조상님께 드리는 최고의 제물이며 내 마음을 정화하는 귀한 의식이 됩니다. 칠. 제사의 본질은 기억, 감사, 그리고 뿌리의 자각이다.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이유를 곱씹어 보면 결국 그 본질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바로 기억, 감사, 그리고 뿌리의 자각입니다. 형식은 시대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이 세 가지 가치는 결코 사라질 수 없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 여사님은 제사를 지낼 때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오른다고 말했습니다. 좁은 방에서 가족이 옹기종기 모여 제사를 준비하던 풍경, 돌아가신 어머니가 늘 강조하시던 고마움을 잊지 말아라라는 말씀. 그 기억이 그녀에게는 오늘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제사는 이렇게 기억을 불러내어 우리를 뿌리와 이어주는 통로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은혜를 아는 마음이 곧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에서의 감사는 바로 이 은혜를 자각하는 마음입니다. 부모의 헌신, 조상의 희생을 떠올리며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이 결코 혼자의 힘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감사의 마음은 삶을 단단하게 하고 인간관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제사가 주는 마지막 가르침은 뿌리의 자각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세대의 인연 속에서 이어져 온 하나의 결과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듯 뿌리를 자각하는 사람은 삶의 폭풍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제사를 통해 어떤 기억을 떠올리고 계신가요? 어떤 감사의 마음을 느끼시나요? 그리고 내 뿌리를 어떻게 자각하고 계신가요? 제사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나를 지탱하는 세 가지 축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기억을 되살리고 감사의 마음을 다지고 뿌리를 자각할 때 제사는 비로소 살아있는 지혜가 됩니다. 팔. 세대를 잇는 다리, 아이들에게 전해야 할 마음의 유산. 제사는 단지 현재 세대의 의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이자 아이들에게 전해야 할 마음의 유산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사십칠 세 정 씨는 어린 아들과 함께 제사를 지내며 일부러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너의 할아버지는 어려운 시절에도 가족을 지켜내신 분이야. 우리가 지금 잘 살 수 있는 건 그분 덕분이야. 아이는 제사상 앞에서 그 말을 들으며 단순히 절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역사와 감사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사의 교육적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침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진다라고 하셨습니다. 아이들에게 제사의 의미를 알려주는 것은 단순히 절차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물려주는 일입니다. 형식적인 절차는 세월이 흐르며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대를 이어주는 핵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와 존중, 그리고 뿌리에 대한 자각입니다. 부모가 아이와 함께 제사를 지내며 그 마음을 전해줄 때 아이들은 단순히 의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이들과 함께 제사를 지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단순히 절을 시키는 데서 끝내지 말고 그 순간을 아이들에게 마음의 유산을 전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너는 혼자가 아니고 너의 삶에는 수많은 이들의 발자취가 담겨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할 때 아이들은 더 큰 울림을 받습니다. 제사는 죽은 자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다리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에게 남기는 최고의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감사와 기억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이며 우리가 반드시 전해야 할 진정한 유산입니다. 제사는 죽은 이를 달래는 의식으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 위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뿌리를 자각하며 감사와 화해의 마음을 새기는 중요한 시간이 됩니다. 제사라는 이름의 자리는 결국 산 자의 마음을 다스리고 남은 인생을 더 단단하게 살아가도록 이끄는 길이 되는 것이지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제사의 본질은 조상님을 위한 음식 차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고백이고 눈물이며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형식만 남으면 공덕은 사라지고 진심이 담기면 그 순간은 마음을 치유하는 자리가 됩니다. 조상의 그림자는 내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못다한 말은 화해로 이어지며 세대를 잇는 다리는 아이들에게 전해줄 마음의 유산이 됩니다. 결국 제사는 과거를 기리는 동시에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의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바로 세우면 길은 저절로 드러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는 바로 그 길을 보여주는 의식입니다. 죽은 자의 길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다잡고 살아갈 것인가를 알려주는 인생의 나침반이지요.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제사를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또 어떤 의미로 기억하고 계신지 댓글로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